특강을 아무나 다 무료로 들을 수 있다고 들어서
마지막 정리하러 왔는데 적중 문제 같은 것들을 많이 찝어주셨는데 왠지 내일 진짜 나올 것 같아서.
저는 박효진 쌤이 이제 차근차근 정리해 주는 게 좋았고,
지우쌤 수업을 듣고 귀가 많이 뚫린 것 같아서.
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 위주로 하시기 때문에 실전 대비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
자, 토익에 나오는 기계 멀쩡하다, 망가진다. 망가진다, 그쵸? 왜? 그게 예의다, 토익에서는. 오케이, 그래서 breakdown 하죠. 자, 고장난이란 표현은 여러분 이걸 다 하셔야 됩니다. Out of order, malfunctioning, broken, not working properly. 그쵸? 이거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보기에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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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중에 아무거나 하나로 써 있을 거예요.
일단 when 나오면 뒤에 뭐 와야 되죠? 기본적으로 절이 와야 되죠. 빈칸에다가 주어 동사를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때 하는 게 ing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when 주어 동사를 만들거나 그게 아니면 when ing를 만드시면 돼요. A를 그냥 지우고 들어가는 문제거든요. A를 보자마자 그냥 제껴버려요. 왜 그러겠어요? 자동사인데 PP네 끝.
제가 이제 처음 와서 수업을 들었는데 역시나 소문대로 정말 피드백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제가 문법에 문자도 몰랐었는데 효준쌤 강의 듣고 이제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.
그 기본부터 조금 토익을 하신 분들도 아마 이 강의를 들으면 완전 정리되고, 선생님 너무 강의 재밌었습니다.
선생님들 항상 감사하고 화이팅!